안녕하세요. 금주의 레데리 온라인 소식 전해드립니다. 먼저 변경된 주간 수집품 소식입니다. 초콜릿 데이지, 예이츠 다이아몬드 반지, 성배 이 타로 카드를 획득하게 되면 연인 수집품이 완성되며 칠십오 달러에 판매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보너스 소식입니다. 빠른 참가의 특성 결전 시리즈에서 달러와 금괴 보상 세 배를 지급하고 있습니다. 플레이를 해본 결과 잠수하는 사람들이 많이 보였습니다. 역시 결전 세 배의 이벤트는 금모으기 운동인가? 어, 어쨌든 제가 미션은 경주였고요. 경주에서 여덟 명이 통과하면 미션이 끝나버리기 때문에 일부러 늦게 질주하는 사람들도 보였습니다. 보상을 더 받기 위해 시간을 끄는 것이죠. 팔 분 사십 초 정도의 한 게임이 끝났고 받는 보상은 영 점 사팔 금, 백삼 점 십팔 달러, 오백구십육 경험치였습니다. 피씨판 잠수 매크로 관련 영상도 올렸으니 관심 있으신 분들은 상단 카드를 클릭해 주시기 바랍니다. 참고로 해외 서버에서는 다들 착실하게 플레이하는 것을 볼 수 있었으며 무난히 플레이하면 영 점 이사 금, 이십 점 삼사 달러, 백사십칠 경험치를 얻을 수 있었네요. 물론 경주 말고도 다른 것도 있습니다. 자, 그리고 주간 수집품의 연인 컬렉션을 완성하게 되면 야생화 지도와 수집품인 초콜릿 데이지를 보너스로 받으실 수 있고요. 현상금 임무에서 오십 퍼센트 추가 달러를 받을 수 있습니다. 해리엇에게서 동물 책자를 구매 후에 동물로 변신하게 되면 무료 코트 보상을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동물 변신 영상은 상단 카드를 클릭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할인 소식입니다. 일주일 동안 빠른 이동을 무료로 이용할 수 있으며 총포상에서 개량활과 모든 샷건이 사십 퍼센트 할인, 의상에서 모든 복장이 사십 퍼센트 할인을 하고 있고요. 아, 다뉴브 복장은 한정판입니다. 이발소에서 각종 외모 변경이 오십 퍼센트 할인을 하고 있습니다. 장무라비에게선 프레스티지 현상금 사냥꾼 투척 무기가 이십오 퍼센트 할인을 하고 있고요. 해리엇에게서 모든 강장제가 삼십 퍼센트 할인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한정 의상이 새롭게 재입고되었습니다. 치자나무 모자, 깃털 장식 연통 모자, 어윙 코트, 플리멘의 코트, 그리고 챔블리스 코르셋! 엄청 오랜만에 입고가 되었는데 한참을 기다리셨던 분들은 구매하시면 되겠습니다. 와, 이거 진짜 오랜만이다. 와, 이제야 드디어 내주네요. 참고로 옷장에서 코르셋을 입으면 셔츠 벗기가 가능합니다. 계속해서 히치 스커트, 묶는 바지, 꿰맨 스타킹, 궁수 부츠, 솔터 신발, 그리피스 덧바지가 입고되었네요. 마지막으로 소셜클럽 계정과 프라임 게이밍을 연동하신 플레이어는 무료 현상금 사냥꾼 자격증과 현상금 마차 상징을 무료로 획득할 수 있고요. 이월 십오일 이전에 연동한 플레이어는 라메트 리볼버 오십 퍼센트 할인, 선택한 판초 오십 퍼센트 할인, 추가 총침 무료, 고속탄과 폭발탄 백 발을 무료로 받으실 수 있습니다. 모든 보상은 조건 완료 후 최대 칠십이 시간 이내에 지급됩니다. 여기까지 금주의 레데리 온라인 소식이었습니다. 그럼 빠염!